아, 이분이 나옵니다. 이분이 나옵니다. 예. 안구 정화 타임. 매일 밤, 매일 밤 10시부터 12시 타블로와 꿈꾸는 라디오를 듣고 제가 여러분에게 좋은 꿈 꾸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좀만 있으면 바로 이분의 감미로운 목소리가 귀를 간지럽히죠. 푸른밤 DJ 샤이니의 종현 씨가 타블로와 꿈꾸는 라디오를 위해서 오늘은 평소보다 일찍 출근해 주셨네요. 여러분, 미칠 준비 됐습니까? 정말 준비됐습니까? 종현의 Crazy!
뻔해 넌 아름다운 함정. Don't you know, don't you know 위험해 네 웃음. Don't you know, don't you know. 내가 말했어 가까이 두지 말래. 참 매력적인 눈빛도 그 빠진 또 노렸어. 맘 다치면 다친다고. 웃기는 건 한심한 건 아니야 우지도. 참 매력적 꽤 치명적. 맞아 너 좀 미친 것 같아. 널 보고 있어 미칠 것 같아. She's making me crazy. I'm so into you. 위험이 더 끌리게 you. 은근히 터지게 you. 마치 고장난 마스 같아 널 순진히 그게 믿은 채 그게 눈이 들이쉬면 널 중독시켜 oh my 겉으로 완벽한 리듬 위험한 게임. Don't you know, don't you know, yeah. 미친 것 같아. 널 보고 있어 미칠 것 같아. She's making me crazy. I'm so into you. 위험이 더 끌리게 you. 은근히 터지게 you. 모르는 척 아닌 척 슬쩍 피해봐 떠나는데 눈치커녕 날 보며 안녕 손짓했어. Crazy, crazy, crazy.
맞아 너 좀 미친 것 같아. 널 가만히 두기 미칠 것 같아. She's making me crazy. I'm so into you. 위험이 더 끌리기야. 은근히 터지기 hey. 어찌 보면 안절부절 못해. She makes me crazy. I'm so into you. 이건 말이 안 될 정도. 오늘 좀 미친 것 같아. 안녕하세요. 예, 당황스럽게 등장한 종현입니다. 그래요, 그래요. 지금 이게 방송이 되고 있는 거죠? 아, 이게 제가 등장을 한 다음에 노래가 시작이 됐어야 했는데 <laughs> 그렇지 못하여서 한 번 더 하면 안 될까요? 괜찮아요? 자, 그럼 여러분 안 들으신 거예요? 자, 지금 생중계로 듣고 계신 분들도 안 들으신 겁니다. <laughs> 자, 그러면 민망하지만 다시 한번. 눈이 멀어버린 듯한 기분이야. Oh my, 나 망가질게 뻔해. 넌 아름다운 남자. Don't you know, don't you know 위험해 네 웃음. Don't you know, don't you know. 내가 말했어 가까이 두지 말래. 참 매력적인 눈빛도 겉봐서 또 노렸어. 맘 다치면 다친다고. 웃기는 건 한심한 건 난 네 여우짓도 참 매력적 꽤 치명적. 맞아 너 좀 미친 것 같아. 널 보고 있음 미칠 것 같아. She's making me crazy. I'm so into you. 위험이 더 끌리게 you. 은근히 터지게 you.
마치 고장난 마스 같아 널 순진히 굳게 믿은 채 크게 숨을 들이쉬면 날 중독시켜 my 겉으로 완벽한 위험한 게 Don't you know, don't you know. 맞아, 너 좀 미친 것 같아. 널 보고 있어 미칠 것 같아. She's making me crazy. I'm so into you. 위험이 더 들린 이유, 은근히 터지긴 이유. 모르는 척 아닌 척 슬쩍 피해와도 나는데 눈치커녕 날 보며 안녕 손짓했어. Crazy, crazy, crazy. 맞아, 너 좀 미친 것 같아. 너 가만히 두고 있어. 미친 것 같아. She's making me crazy. I'm so into you. 위험이 더 끌린 이유, 눈물이 터지긴 이유. Hey, 눈치 보며 안절부절 못해. She makes me I'm so into you. 이건 말이 안 될 정도. 너 좀 미친 것 같아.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종현입니다. <laughs> 자, 고마워요. 이렇게 사실 타블로 형 공연 하신다고 해서 아이고 숨차라. 꼭 나오고 싶었는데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자, 이번엔 다 같이 부를 수 있는 노래로 한번 해볼까요? Keep moving on, Deja Vu. Yeah. 눈치 살피고 옆으로 붙어 너만 밀어내. Yeah. 눈을 가리고 옆으로 붙어 너는 또 날 밀어내. Deja Vu, sing it. Stay cool, 뒤돌지 마기로 해.
처음 봐도 낯선
Stay oh cool 모른 척 말기로 해. 눈빛 마주치잖아. Stay oh it's a deja vu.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어디서 본 것 같아. Deja vu girl. Stay oh girl deja vu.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다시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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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Stay Hey Sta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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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it. Please stop it. Oh, 쥐락펴락해 너 놓치지 말아줘. Please. 내게 필요한 건 오직 너뿐이잖아. 너도 내 눈을 보고 있잖아. 막 리듬처럼 너 갖고 놀아. 나 지치지 않아 baby. Stay my lady baby. Stay oh cool. Yeah. 처럼만 살지 않아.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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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참 눈빛 마주치잖아. Say oh it's a deja vu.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어디서 본 것 같아. Deja vu girl. Stay oh girl deja vu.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어디서 본 것 같아. Let's go Tablo.
Be forewarned, I'm coming in like storms, so take cover as the clouds hover and shape form I spawn. Rhymes like swarms of locusts, taking first forms of MCs and fake Pharisees. Bring the shit on the dawn. The sun, the one and only light of the morn. I rise with mine, take charge. Eclipse horizons. My flow's deep on you shallow like ponds. The word is bond is checkmate. I'm through with pawns.
You're my deja vu. 나 보면 널 어디서 봤고 언제 본 건지 상관이 없고 기억도 안 나. 어디서 봤나 생각해봐. 몰라 다 거짓말만 뒀다가 물결 빌로 뻔히 보이니까 내가 지켜야지. 남들 같진 않지. 눈치 보고 어색하지 않게.
It's a deja vu.
Oh deja vu. 난 널 봤다고. 그래 봤잖아. 난 남들 같잖아. 걔들처럼 네 놈을 싹 빼고 튀잖아. You're my deja vu.
나 보면 널 언제 본 건지
어디서 봤고 상관이 없고
소리 질러! 꿈꾸라 이 푸른 밤에 꿈꾸라 이 푸른 밤에 꿈꾸라 이 푸른 밤에 다 소리 질러봐. 꿈꾸라 이 푸른 밤에 꿈꾸라 이 푸른 밤에 꿈꾸라 이 푸른 밤에 라라라라.
타블로
종현.
MBC FM4U를 든든하게 받치고 있는, 감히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두 기둥 타블로와 종현의 콜라보 어떠셨나요? 아, 사실 저는
네, 네네.
시키지 말라고 부탁했었어요.
왜요?
그러니까 딴 건 다 괜찮은데, 그러니까 오디오적으로는 괜찮은데, 아, two shot이 걱정돼가지고.
네. 에이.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로.
오늘 완전 아이돌이신데 스타일이.
아, 그래가지고 제가 갑자기 급하게 선글라스까지 끼고 나왔습니다. 이제 벗겠습니다. 네. 자연타, 자연타, 괜찮다. 자연타. 아, 종현 씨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종현 씨와 저는 거의 매일 만나요.
그쵸.
종현 씨가 12시 방송을 위해서, 근데 굉장히 일찍 와요. 일찍 와가지고 그 대본 확인하고 막 준비하는 모습을 제가 항상 마무리하면서 보게 되는데 엄청 멋있어요.
그쵸. 늦으면 안 되니까요.
사실 그렇게 일찍 올 필요가 없거든요. 아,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샤이니가 굉장히 바쁜데도 항상 일찍 와가지고 하는 걸 보니까 아, 진짜 DJ에 대한 그 애정이 엄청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푸른밤뿐만 아니라 우리 꿈꾸라 청취자분들을 위해서도 이렇게 일찍 와주셨는데 오늘 이거 끝나면 바로 또 방송해야죠.
네네. 또, 예, 올라가서 이제. 그렇죠. 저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네네네.
그 데자부 부분에서 이제 랩을 해주셨잖아요.
네네네.
근데 제가 영어를 못해서 그런 게 아니고 진짜로 정말 나 다 알아들었는데 저 혹시나 못 알아들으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서 진짜 제가 몰라서 그런 거 절대 아니고 진짜로 궁금해서 어떤 내용인지 제가 궁금한 거 아니고 <laughs> 어떤 내용인지.
네. 네네네. 네네. 네네네. 네. 아, 네네. 아, 제가 그, Before morning come, <clears throat> 제가 좋아하는 그 음식들을 나열했어요.
아, 음식이요?
예, 제가 좋아하는 야식들을.
아, 이런.
아, 장난이고, 이 랩은 사실 그, 종현 씨가 지금 나이가 지금 19살이죠?
그렇구나. 네네. 26이요.
아, 네네. 아, 근데, 아, 진짜?
<laughs> 26입니다. 예. <laughs>
아, 진짜? 아, 저 19살인 줄 알고, 제가 그 19살 때, 아, 처음으로 랩을 썼을 때 썼던 랩이에요.
아, 네네.
근데 그 학생일 때 그냥 랩이 좋아가지고 막 썼을 때인데, 그 어저께 우리가 같이 이렇게 네, 맞춰봤잖아요.
맞춰봤죠?
살짝.
네.
그 라디오 시작하기 전에 잠깐 텀이 생겨가지고 그 제 프로그램과 푸른밤 나가기 그 광고 사이에 같이 딱 만나가지고 빨리빨리 빨리 이렇게 했는데, 정말 신기한 게 그 옛날에 썼던 그 랩이 말도 안 되게 갑자기 기억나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내가 어떻게, 내가 최근에 쓴 노래들도 못 외우는데 어떻게 내가 이게 기억나지 하고 뭔가 종현 씨의 에너지 때문에, 그 19세 에너지 때문에 제가 갑자기 이게 떠올랐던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근데 너
19세 에너지가 제가 있긴 해요.
맞아.
19세 에너지가 있는데 <laughs>
나는 29세 에너지. 아, 근데 종현 씨랑은 진짜 언제 제대로 된 콜라보를 꼭 하고 싶습니다.
저도 제발 부탁드립니다.
네. 네네. 만약에 YG와 SM이 뭉쳐서 냈는데 잘 안 되면 우리 어떡해?
그건 우리 탓. <laughs> 그건 우리 탓이야.
그럼 우리 어떡해? JYP도 한 명 낄걸.
아,
아, 종현 씨.
네.
오늘 꿈꾸라 청취자들을 직접 만난 느낌이 어떠신가요?
아, 진짜 뜨겁네요. 열정적인 뭔가 열기가 막 와닿아서 저도 되게 무대하면서 되게 설렜고, 사실 데자부 같은 경우에는 안무가 있는데 너무 신나서 안무 다 안 하고 팬분들하고 같이 이 가족분들하고 같이 호흡하면서
네. 그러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안무 안 해주셔서.
<laughs>
저 이러고 이렇게 될 뻔했어요.
네, 제 이 와주신 분들이 너무 열정적이셔서 즐겁게 무대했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너무 잘 놀아요. 푸른밤 청취자분들은 분위기가 좀 어떤 분위기예요? 프로그램마다 달라서 사실.
아, 푸른밤 분들은 사실 예전에 한번 공개 방송했을 때는 스탠드로 안 하고 앉아서 착석을 했었어가지고 지금처럼 이렇게 뭔가 뜨거운 분위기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열정적이십니다.
네.
안에 흥을 감추고 있는 게 느껴져요.
맞아요, 맞아요.
예, 참고 있는 것도 막 어깨가 들썩들썩하고 그 내적 댄스가 막 보여요, 눈에.
참고 있는 거. 그러니까 심야스러우려고 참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 푸른밤도 9월 달에 또 이제 공개 방송 이제 해야죠.
네.
푸른밤도 해야 돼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저한테 오라 그러면 전 달려가겠습니다.
아, 정말요?
네, 이제.
자, 여러분 들으셨죠?
네네.
네, 들으셨죠.
달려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밤 12시 라디오를 사실 이게 늦은 밤이기 때문에 그리고 젊은 친구에게는 그 늦은 시간이 굉장히 소중하고 또 음악을 만드시기 때문에 그 시간에 음악이 제일 잘 만들어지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근데도 12시 DJ를 하고 싶으셨나요? 아니면 어떻게?
저는 맨 처음부터 사실 심야 프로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았고, 그래서 회사에도 계속 얘기를 했었었는데 어떻게 12시에 딱 자리가 나서 되게 좋았어요.
대박.
저는 진짜 원래 늦잠을 자는 편이어서 평소에도 한 5, 6시쯤에 자요.
네. 네.
푸른밤 시작하고 나서 한 9시에 자게 되긴 했지만 그 원래 안 자는 시간에 이제 또 방송국 와서 또 많은 이야기 듣고 또 제 이야기 하고 그러니까 저는 푸른밤이 저한테 별로, 예.
네. 잠깐만, 아침 9시에 잔다고요?
좋을 때다.
저 뉴요커예요.
예.
한국에서 사는. <laughs> 뉴욕 시간대로 살고 있어요. 한국에서.
저도 그렇게 살았는데, 아, 네.
예, 그래가지고 저한테는 좀 소통의 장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가족분들 보내주시는 사연들 보면서 영감도 많이 얻고 그래가지고 되게 고맙죠.
네네. 네. 청취자분들과 그 소통을 진짜 잘한다고 생각되는 게 그 푸른밤 작사 그 남자 작곡 있잖아요.
아, 네네.
그 노래 만들어주는 코너 사연을 통해서 저 진짜 그거 너무 멋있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아이, 블루노트가 있잖아요.
아이 근데 아니
그거 뭐 욕심내지 마십시오. <laughs> 푸른밤 작사 그 남자 작곡 우리 학교로 남겨주세요. 가져가지 마세요.
아이 아이 뭐 제가 완전 가져가겠어요.
그것까지. 블루노트 있으시잖아요. <laughs> 아니 그래도
전 아이까 저는 뭐 타블로 작사 그 여자 작곡 뭐 이런 아이가 뭐 그러니까 이름은 바꾸겠죠.
아유,
뭐 당연히 살짝 비슷하게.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냥 거의 똑같은데 이름만 다르게.
<laughs> 네네.
<laughs> 아니 농담이고 노래들이 이제 좀 많이 쌓였을 것 같아요.
9곡 됐어요. 이제 가족분들이 보내주신 사연을 기반으로 이제 쓴 곡이 총 9곡이 됐고, 그 곡들은 사실 말씀하시는 것처럼 음원으로도 찾아볼 수 없고 푸른밤에서만 들을 수 있는.
혹시 뭐 어떻게 뭐 이렇게 앨범으로 내주시면 안 돼요?
네? 자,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laughs> 기대 한번 해보세요.
종현 씨는 진짜 다재다능한 것 같아요. 아, 정말 그 제 주변에 수많은 음악하는 후배들이 있지만, 그리고 다 재능이 있고 다 뛰어난 친구들이지만 정말 이 친구는 다양한 분야에 욕심을 내는 것 같고, 그리고 욕심, 아니 근데 책 내세요.
에이, 무슨 말씀이세요? 형은 책도 내셨잖아요. <laughs>
<laughs> 아 근데 욕심만 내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그 일을 사랑하고 열심히 하는 모습이 보이니까 오히려 후배인데도 제가 보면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멋있습니다. 종현 씨를 더 붙들어 놓고 여기 커피 한 잔까지 하고 약간 뉴요커답게 브런치까지 같이 하고 싶은데 이제 또 방송도 하고 그러셔야 되니까 안타깝게도 인사드리겠습니다.
그쵸, 그쵸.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너무 즐거웠고요. 이제 사실 꿈꾸라와 푸른밤이 붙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것을 잘 이용해서 또 더욱더 재밌는 무언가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을 시작으로 앞으로도 많은 교류와 공감대 형성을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우, 되게 멋있네. 뭐야?
자, 그러면 사실 저는 이제 인사를 드리고 들어가야 되고.
네, 왜? 아니 잠깐만. 왜 진행을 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자, 나 프로그램 나 뺏겼어.
푸른밤인 줄. 푸른밤인 줄.
돌려줘.
착각했다. 푸른밤인 줄. 꿈꾸라지. 예. 가만히 있겠습니다.
종현 씨 너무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종현 씨를 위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참.